오늘 핵심 말씀은 요한복음 사 장 삼십사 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이것이니라. 아멘. 사도 요한은 예수님이 사마리아의 한 여인과 대화하신 후에 일어났던 장면을 보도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사마리아의 한 여인과 대화하시는 모습을 보았던 제자들의 반응은 이랬습니다. 이상히 여기시나 묻지 않았다. 반면에 예수님을 만났던 사마리아의 한 여인은 물동이를 버려두고 동네에 들어가서 사람들에게 전하였다고 요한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마리아의 한 여인이 전하였던 소식에 사람들이 예수님께로 나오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도 있었다고 말합니다. 예수님이 사마리아의 한 여인과 대화하시는 장면으로 제자들은 이상히 여겼습니다. 왜 이상히 여겼을까요? 제자들이 이상히 여겼으면 예수님께 물어야 하는데 묻지도 않았다고 말합니다. 도리어 예수님께 양식을 잡수시라고 했습니다. 제자들의 모습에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이것이니라.
또한 추수할 때가 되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구원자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마다 특징이 있습니다. 전합니다. 내가 예수님을 만났다고 자랑합니다. 삶에 목마름이 있었던 사마리아의 여인은 자신을 만난 예수님을 전하였습니다. 이것이 기쁨이었기 때문입니다. 삶의 목마름이 해결된 것입니다. 자신이 만난 예수님을 증거하여 삶의 만족을 누렸습니다. 사람은 누구든지 양식이 필요합니다. 양식으로 삶의 만족을 누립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을 전하는 모습보다는 사마리아의 한 여인과 이야기를 하였던 모습을 이상히 여겼던 이유는 예수님이 그리스도 구원, 구원자이심을 알지 못하였기 때문이 아닐까요? 나는 예수님을 만나고 구원자이신 이심을 증거하는 일을 즐거워합니다. 또한 나로 인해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는 일이 나의 기쁨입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공동체입니다. 오늘 우리 교회는 무엇으로 만족합니까? 예수님이 행하신 일들을 이상히 여기는 그 모습보다 예수님을 만난 이로 살아가는 삶, 그것으로 배부르고 그것으로 인해 기뻐하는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